책임을 통감하며 진심으로 고개 숙여 국민 여러분께 사과드립니다. 당사는 환골탈태의 자세로 인성교육 시스템과 영업 환경을 대대적으로 재정비하여 이러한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검찰 수사와 공정위 조사에 적극 협조하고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제도적 시스템을 만들어 개선 조치하겠습니다. 아울러 운영하고 있는 대리점의 영업 현장 지원을 확대하고 대리점 자녀 장학금 지원 제도와 대리점 고충 처리 기구를 도입하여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제가 그 본사에서 밀원회계에 대한 정황을 보고받거나 내지는 인지한 적이 죄송합니다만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사에서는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업무를 그러한 과다 목표 설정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발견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또 현장에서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들어보고 해서 지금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면밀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존의 그 교육 제도가 예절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내지는 대인 관계의 어떤 그 대화 기법이라든가 지시 및 모든 그 말하는 기법 이런 것이 사실상 교육 매뉴얼상에 준비가 돼 있고 정기적인 교육을 실시해 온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각 개인별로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좀 심도 있는 그러한 교육 제도가 좀 불비하다 하는 그러한 부분을 이번에 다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도적 재발 방지는 지금 현재 도입을 금방 실시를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대리점 지원 방안은 이번에 그 영업에서 특별히 그 제가 지시를 하고 근본적으로 상생할 수 있는 길을 만들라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수일 내로 보고서가 올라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즉각적으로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만 계시죠.